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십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 말씀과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뉴스를 볼 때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궁금증을 갖습니다. 이 세상에 무엇이 정의인가? 누가 정의로운가? 하는 것들입니다. 생각과 방향이 다른 사람들이 뒤얽혀 사는 세상이기에 그 속에서 각종 문제와 갈등이 안 생길 수 없습니다. 그 중심에 늘 이 옳고 그름의 정의를 묻는 의문들이 뒤따르게 됩니다. 누가 봐도 이건 참 잘못됐어 하지만 그러나 힘 있는 자에게는 그 잘못은 잘못이 아니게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권력과 지위는 악을 선으로, 반대로 선을 악으로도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는 그 틀을 만들어냈습니다. 까닭에 사람들은 그 안에서 정의를 보는 생각이 깎이고 꺾이고 바뀌며 변하기도 합니다. 그 구조 안에서 정의란 그저 물렁물렁한 밀가루 반죽처럼 힘센 사람이 만질 때마다 그 모양을 달리하게 됩니다. 정의가 과연 그런 것인가? 오히려 단단하여 비록 깨지면 깨졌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모양새를 올곧게 유지하는 벽돌 같은 것이 정의여야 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세상 어느 지혜자도 능력자도 그의 끌과 정으로 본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깨고 다듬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삼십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무리 하나님이 세우신 정의를 대항하여 싸워서 이기기 위해 어마어마한 군대를 힘써 모은다 하여도 그것은 헛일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삼십일 절의 기록처럼 백만 대군의 힘이라도 한 분 하나님을 꺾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향해 쿠데타를 벌였을 때 일입니다. 그 일 등 공신은 아히도벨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정책 고문으로 있다가 다윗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 보여준 다윗의 실정 때문입니다. 그 실정 중에 가장 큰 것은 누가 뭐라 해도 아히도벨의 손녀 밧세바의 가정을 이 다윗이 엄청난 죄악으로 깨뜨렸던 바로 그 일입니다.
설령 다윗이 그 죄악들을 하나님께 용서받았어도 아름다운 손녀딸의 인생에 풍파를 일으키고 믿음직한 손녀 사위를 조직적으로 죽음으로 내몬 이 다윗을 할아버지로서 이 아히도벨이 어찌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다윗의 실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히도벨의 눈에 다윗은 리더십을 잃은 왕이었습니다. 중년을 넘어서면서 왕으로서의 기백을 잃고 매너리즘에 빠져 우울한 시나 써내려가던 초라한 다윗의 모습을 옆에서 오랜 시간 봐왔던 아히도벨이었습니다. 당시 뛰어난 지혜와 혜안을 가졌던 아히도벨로서는 더 이상 이 흐리멍텅해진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미래를 맡길 수 없다 판단했을 것입니다. 까닭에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반정에 참여한 것을 두고 그와 같은 생각을 가졌던 수많은 백성들은 아히도벨의 행위를 두고 정당하다, 정의롭다, 무너진 정의를 바로 세우려는 정당한 발로다 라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혁명이 시작되자마자 다윗은 다급하게 예루살렘 성 밖으로 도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히도벨은 그 뛰어난 지략을 발휘하여 쿠데타의 성공을 이룬 듯 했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의 새로운 정의를 세우는 듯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히도벨의 이 정의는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정의를 허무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이 세우시지 지략가가 세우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다윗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이내 지략가 아히도벨을 뛰어넘는 모략과 후세를 통하여 그 쿠데타를 진압하셨고 그 쿠데타 실패를 짐작한 아히도벨은 낙향하여 자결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사람이 애를 써도 하나님의 정의를 수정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힘을 써도 결국 하나님의 질서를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그 누구도 다윗 왕의 실책을 두고 정의로웠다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그 능력 밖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어 역설적으로 다윗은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다윗의 실책들은 생명과 공의와 영광과는 거리가 멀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누린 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티비와 신문에서 매일 전해지는 사건, 사고들 속에서 우리는 어느덧 심판자가 되어 정의로운 판단을 내립니다. 저 사람은 맞고 이 사람은 틀리다. 저 사람은 진실하고 이 사람은 거짓되다. 나름의 판단이 정의로우리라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의로우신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어 있다면 그 판단이 정의로우리라 우리는 믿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하루하루의 생활과 그에 따른 결과가 하나도 빠짐없이 녹화되고 또 하나하나 정의롭게 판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기에 숨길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스쳐 지나간 우리의 모든 생각과 기억나지도 않을 헤아릴 수 없는 행동들, 그리고 그로 인한 엄청난 결과물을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정의롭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 심판날은 얼음처럼 아주 차갑고 냉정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재판정에서는 찾아볼 수도 없는 예리하고 정확한 증거와 증언, 그리고 명백한 증거자료가 그 마지막 심판의 자리에 차고 넘칠 것입니다. 그 누구도 냉정하게 심판하시는 주님에게 논쟁을 걸거나 탄원하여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 자리를 피하지 못할 것인데 그때 그 자리에서 우리는 다윗처럼 모든 죄를 사함받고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과연 누릴 수 있을 것인가? 다윗과 비교해 볼 때 다윗이 지은 죄보다 더욱 많은 죄로 얼룩진 우리가 아닙니까? 다윗이 주님을 가까이 한 것보다 덜 주님과 가까이 한 우리가 아닙니까? 다윗이 왕으로서 보인 허물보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보인 허물이 더 크지 않습니까? 다윗이 왕으로서 행한 정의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행한 정의보다 더 크고 훌륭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행한 정의가 과연 있는가? 있다 해도 얼마나 되겠는가? 한마디로 다윗과 비교할 때 별 볼 일 없는 우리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윗보다 못하지 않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녀를 용서하지 않고 버리겠습니까? 우리 대신 죽으신 예수의 피가 우리의 허물을 이미 사했으니 그 깊은 사랑과 자비로 자녀를 가슴에 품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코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왜 안 나타나겠습니까? 감사하게도 우리가 확실히 믿는 바 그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는 완벽한 변호사를 만날 것입니다. 그가 누구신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심판일에 우리를 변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 이 얼마나 놀랍고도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 그 감사를 오늘 미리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것으로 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오늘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즐거움입니다. 왜 즐거울까요? 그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에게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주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기 위하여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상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상고하신 그대로 실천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귀한 은혜 오늘도 풍성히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의인 삼아주시며 하나님의 의를 배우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한 길을 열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주신 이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정의를 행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서 주님 앞에 치료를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께서 이 시간 만나 주옵시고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삶의 많은 문제로 하나님 앞에 길을 찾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 시간에 만나 주옵시고 선한 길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 함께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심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